네, 대입 컨설팅 명문 고등어 교육의 입시 도우미 고등어TV 영숙아 대학가자라는 시리즈입니다. 영숙아 대학가자는 이제 잘 아시죠? 철수야 좋은 대학가자라고 하는 시리즈와 자매를 이루고 있는데, 이 영숙아 대학가자는 진로 설정에 도움이 되고자 그 한과 어떤 전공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어떤 특정 전공이 어느 대학에 개설되어 있으며, 그리고 그 전공은 어느 정도의 점수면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모아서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그런 시리즈입니다. 이번 시리즈 일본어학입니다. 뭐 일본어야 뭐 더 설명한 이유가 별로 없죠. 그리고 특히 기성세대 같은 경우는 참 억울하게도 일본 놈들한테 우리가 강점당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일본어를 하는 그런 분들이 많죠, 사실은. 그렇지만 하여간 일본하고는 뭐 어쨌든 저희 우리나라는 뭐 사이가 그렇게 뭐 좋다고 할 수도 없고, 하지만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쓰이는 영역이 많죠. 그런데 의외로 무시당하거나 이렇게 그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보십시오. 일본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대학에 개설돼 있습니다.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또 가깝기 때문에 일본에 가서 어학을 또 다져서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도 많고, 그 다음에 쓰임새도 굉장히 많고, 사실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뭐 경제적 교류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본어 같은 경우도 전공하면 이걸 베이스로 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됩니다. 보실까요? 학생부하고 수능 뭔가요? 2015년을 기준으로 해갖고 반영하는 비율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하나의 예를 들어서 본다면 계명대 볼까요? 계명대 일본어 문화학과는 학생부를 반영하지 않고 수능 100%로 된 전형입니다. 그리고 국수, 영탐 네 가지 영역을 다 반영하고요. 그리고 백분위는 뭡니까? 백분위는 정시에 지원 가능한 백분위 평균 성적이다. 백분위로 봤을 때 그 얘기입니다. 내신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, 즉 내신 전형으로 가정했을 때 내신 전형에서 지원 가능한 내신 성적, 누적 석차 등급 평균의 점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본어학과 점수가 학교별로 좀 들쭉날쭉하죠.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일본어를 요즘 선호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굳이 뭐 일본어를 전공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높은 과도 있지만 사실은 중하위권의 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또 이런 대학 같은 경우에는 택이라고 돼 있죠. 이 경우에는 문과니까 수학이 빠질 수 있죠. 이렇게 수학을 빼고 이렇게 점수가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유명한 뭐라고 하나요? 수포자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과라고 하겠습니다.